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광명종합주방설비입니다. 오늘은 업소용 주방에서 청결과 세척을 담당하고 있는 싱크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기성품도 많이 사용하시지만 주방의 상황과 동선에 맞게 맞춤 제작도 많이 하세요. 업소용 싱크대 알아볼까요? 업소용 싱크대를 제작하실 때는 싱크대의 모양과 크기, 스테인리스의 종류, 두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싱크대의 모양과 크기는 다양한데요. 기성 제품 기준 가로 600, 900, 1200, 1500, 1800, 세로 600, 높이는 800에서 850을 많이들 사용하세요. 주방 상황에 맞게 선택 가능하시고요. 기성품 외에 업장의 상황에 맞게 생각하신 싱크대 광명주방이 꼼꼼하고 정확하게 제작해드립니다. 물통의 위치와 날개의 유무에 따라서 부르는 이름도 다양해지는데요. 600, 900, 1200, 1500, 1800, 1조, 2조, 3조, 좌날, 우날, 양날, 식기세척기 싱크대 등 다양합니다. 여기서 식기세척기에 사용되는 싱크대 모양은 조금 다른데요. 보시는 것처럼 세척기용 바구니를 위한 홈이 파져 있는 게 특징인데요. 세척을 마친 후 식기가 무겁게 들어있는 바구니를 들지 않고도 홈을 이용해서 싱크대 쪽으로 바로 밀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대부분 업소용 주방은 물기가 많고 재료의 손질과 조리 과정에서의 위생을 고려해 부식에 잘 견디는 스테인리스 재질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스테인리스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업소용 주방에서 사용하는 스테인리스는 일반적으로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430입니다. 부식에 약하지만 강도가 강하고 가격이 저렴한 장점이 있는데요. 주방기기나 식기류에 많이 사용됩니다. 둘째, 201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내 부식성도 좋아서 보편적으로 업소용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질입니다. 셋째, 304입니다. 충격에 강하고 부식이 쉽게 되지 않아 관공서, 학교, 호텔, 단체 급식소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업소용 싱크대에서 사용하는 스테인리스의 두께는 0.6T에서 0.9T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두꺼워질수록 튼튼하지만 무게도 증가합니다. 일반적으로 상판은 0.8, 하부는 0.6으로 제작합니다. 관공서는 상판 1.2, 하부 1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수전의 경우 싱크대에 타공을 해서 고정하는 방법과 벽면에 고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주문하실 때 원하시는 위치와 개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배수구는 물통 중앙에 타공을 해서 생산되고요. 현장에서 설치 및 마무리해 드리는데요. 물통의 크기에 따라서 배수구의 크기도 선택 가능한데요. 보통은 600까지는 소배수구를 사용하지만 그 이상은 물빠짐이 수월하고 작업하기 편한 대배수구를 사용합니다. 주방 상황에 따라서 메인 싱크대 외에 보조 싱크대를 함께 설치하시면 좋은데요. 작업대나 레인지 옆에 싱크대를 두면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홀에 설치하면 컵이나 행주, 작은 집기들을 간단하게 바로바로 세척하실 수도 있습니다. 1조 싱크대이고요. 양쪽에 넉넉하게 날개를 달아드렸어요. 제작을 요청하셔서 평평하게 제작해드렸습니다. 수전 또한 저희 쪽에 요청하셔서 깔끔하게 달아드렸고요. 350에 400에 상판인데요. 이렇게 싱크대만 상판만 필요하신 경우에도 저희가 다 주문 제작이 가능해요. 손을 씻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행주 같은 거 빨 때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주문 제작 다 가능합니다. 업장의 상황에 맞게 생각하신 싱크대 사용하시기 편하게 제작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업소용 싱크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광명이 잘하는 건 정확하고 신속하고 합리적으로입니다. 믿음과 신뢰, 오랫동안 함께할 진정한 파트너 광명입니다. 업소용 주방의 시작부터 끝까지 주방의 정석 광명으로 오세요.